판정은 심리전을 할 때 중요하게 작용하는 요소다. 우선 판정에 대한 핵심 키워드를 나열해보자면 경직, 슈퍼아머, 역경직, 슈퍼아머 파괴, 잡기, 잡기 면역, CC기,
저항하지 마세요.
CC 면역, 무적이 있다. 경직은 사이퍼즈에서 평타를 포함한 거의 모든 기술에 적용된다. 공격을 맞으면 이렇게 맞는 모션이 나오면서 아무 행동도 못하게 되는데 그냥 격겜을 생각하면 편하다. 사이퍼즈는 이렇게 경직 한번 당하면 죽을 때까지 맞을 수도 있어서 심리전이 아주 중요하다. 평타를 포함한 모든 스킬엔 선딜과 후딜이 있다. 평타도 모든 캐릭이 다 달라서 알아두면 좋은 경우가 많다. 참고로 평타 선딜은 현 시점 루이스가 제일 빠르다. 정확히 0. 몇 초인지 알 필요는 없고 훈련장에서 AI와 싸워보며 적당하게 선후딜 감만 잡으면 된다. 그리고 사거리도 익혀두면 선딜 빠른 공격을 사거리 차이로 이기는 것도 가능하다. 예를 들어 루이스가 선딜 빠른 평타로 심리전을 걸어도 이글이 거리 벌리고 평타 치면 이길 수 있다. 슈퍼아머는 맞아도 모션이 안 끊어지는 상태를 말한다. 경직과 슈퍼아머는 심리전에서 자주 작용하는 요소다. 상대가 아무리 선딜 빠른 공격으로 경직을 걸려고 해도 슈퍼아머로 버티면 심리전을 이길 수 있다. 그래서 뉴비는 다른 포지션보다 슈퍼아머 기술이 많은 탱커 포지션을 하면서 심리전 연습을 해보는 걸 추천한다. 슈퍼아머 부분에서 안 멈추는이 아니라 모션이 안 끊어지는이라고 설명한 이유가 있다. 슈퍼아머 상태에서 공격을 맞을 경우 그 공격의 경직 시간만큼 모션이 멈추기 때문이다. 그래서 연타 기술이나 경직이 긴 기술로 슈퍼아머를 멈추고 공격 범위에서 빠져나오거나 슈퍼아머인 적한테 역경직을 걸어서 아군을 살릴 수도 있다. 잡기는 기본적으로 모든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지만 F잡기 이외에 다른 잡기 기술을 가진 캐릭터도 있다. 대부분의 슈퍼아머엔 잡기 면역이 없어서 이 잡기 기술로 대처하는 경우가 많고 잡으면 슈퍼아머나 무적 상태가 돼서 버티는 용도로 쓸 수 있지만 상대 역시 대부분 무적 상태가 되기 때문에 아군과 연계해서 때리고 있을 땐 잡기를 최대한 삼가하는 게 좋다. 잡기는 사람뿐만 아니라 철거반이나 립도 잡을 수 있어서 생존기 없을 땐 철거반 잡으며 버티는 방법도 있다. 잡기와 잡기 면역은 1레벨부터 3레벨까지 있는데 예를 들어 잡기 2레벨 기술은 잡기 면역 3레벨의 기술을 잡지 못한다. 이 부분은 인게임이 스킬 정보로 들어가면 확인할 수 있으니 잡기를 썼는데 안 잡혔다면 스킬 정보에서 잡기 레벨을 확인해보자. 여러 상태 이상 중 둔화, 기절, 붕결, 속박, 최면 등 상대의 움직임을 제한하는 상태 이상을 CC기라고 한다. CC기 역시 대부분의 슈퍼아머 기술을 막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술이다. 모든 CC기가 슈퍼아머를 다 뚫는 건 아니고 기술을 못 끊는 몇몇 CC기가 있다. 예를 들어 빙결이나 속박은 아이작의 궁을 끊을 수 있지만 최면은 끊지 못한다. 이 부분은 스킬 정보에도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하면서 익히는 걸 추천한다. 잡기 면역이든 CC 면역이든 상관없이 슈퍼아머면 다 뚫어버리는 기술이다. 슈퍼아머를 뚫는데 제약이 별로 없는 기술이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 그런데 슈퍼아머와 슈퍼아머 파괴에도 레벨이 있어서 주의해야 한다. 이 부분 역시 스킬 정보에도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하면서 익히는 걸 추천한다. 예를 들어 린의 초진공은 핵펀치로는 못 뚫지만 빅터의 허블로는 뚫을 수 있다. 그 어떤 피해도 입지 않는 상태다. 꽤 많은 캐릭터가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 지속시간이 짧거나 후딜이 길어서 심리전으로 쓰기보다는 궁극기 피하거나 전선에서 탈출하는 느낌으로 사용한다. 그리고 어떤 캐릭이든 눕고 일어날 때 무적이 걸린다. 일어난 다음에도 무적이 아주 잠깐 남아서 기상하는 적과 심리전은 안하는 걸 추천한다. 대부분의 기술은 상대가 누우면 맞추지 못한다. 그러나 상대가 언덕에서 누운 경우 언덕 아래에서 때리면 원래는 못 때리는 공격도 때릴 수 있게 된다. 그리고 누우면 생존기를 쓰는 캐릭터도 있어서 웬만해선 아군과 연계해 적을 공중에 계속 띄워놓는 게 좋고 눕히더라도 언덕에 눕히고 패는 게 좋다. 누워있는 적도 때릴 수 있는 기술이 있는데 거의 모든 캐릭터의 Shift 좌클릭 기술이 다운 판정을 가지고 있다. 원거리 캐릭터는 SL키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기술로 누운 적을 팰 수 있다. 그런데 누워있으면 몇 초 후에 일어나기도 하고 누운 상태에선 기본적으로 댐감이 적용돼서 공중에 띄워놓고 패는 게 가장 좋다. 그래서 강제로 기상시키는 속박과 빙결은 CC기 중에서도 value가 높다. 캐릭터가 경직을 제외하고 공중에 뜬 상태나 누운 상태든 행동불가 상태가 오래 지속될 경우 캐릭터의 머리 위에 무게추 아이콘이 생긴다. 이 상태가 되면 어떤 CC기도 안 걸리게 되고 잡기에도 무게추가 안 사라진다. 그러다 이 아이콘이 선명하게 변하면 캐릭터 무게가 엄청 무거워져서 빠르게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고 누우면 바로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캐릭터를 무한으로 공중에 띄워서 패는 건 불가능한데 이 무게추가 뜨기 전에 빙결이나 속박으로 다시 기상 상태로 만들면 무게추가 걸리는 시간도 초기화돼서 빙결이나 속박이 있으면 거의 무한으로 적을 묶어둘 수 있기 때문에 빙결과 속박의 value가 또 한 번 올라간다. 캐릭터마다 손맛이 다르고 스킬 성격이 다 다르다. 예를 들어 도일은 스킬이 슈퍼아머로 떡칠이 돼 있는 캐릭이고 잡기 스킬이 많은 아이작한테 취약하다. 그래서 훈련장에서 여러 캐릭터로 AI를 패며 취향에 맞는 캐릭터를 찾는 게 좋다. 그런데 그렇게 취향에 맞는 캐릭터를 찾아도 바로 그 캐릭터를 하는 건 추천하지 않는데 이건 포지션 영상에서 설명하겠다.
잘 보라고! 터치다운!